자, 아직도 알선 수수료를 내고 구매하시나요? 저희 꿀차 중고차에서 구매하시면 알선 수수료 없이 저렴하게 판매해드린다는 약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꿀매물 중고차는 꿀차. 네, 안녕하세요, 꿀차입니다. 예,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요, 인기 너무나도 좋은 휘발유 차량에 또 인기 너무나도 좋은 흰색 차량, 또 인기 너무나도 좋은 준중형 차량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 정말 인기가 너무 좋은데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또 안전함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브랜드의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프레임이나 강판의 두께 또한 여타 다른 브랜드보다는 조금 더 두껍고 조금 더 탄탄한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오늘 이 차량 어떤 차량일지 지금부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차량은 바로 쉐보레 크루즈 차량이고요. 1.4 터보에 또 LTZ 등급, 또 이 차가 가지고 있는 등급 중에 가장 높은 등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연식도 너무나도 좋은 차량인데요. 2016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5만 킬로대 주행된 차량입니다. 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외판 단순 교환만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총 이전비까지 포함해서 700만 원을 넘지 않는 아주 저렴한 금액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 크루즈 차량, 저희 꿀차에서 준비한 차량 금액은요, 알선 수수료 없이 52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내외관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차량 전면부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메이징 크루즈로 넘어오면서 훨씬 더 날렵해진 전면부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흰색 차량의 관리 상태도 너무나도 일품인 차량이에요. 라이트 백화 현상이나 스크래치에 대한 특이사항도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이고요. 앞쪽 휠 컨디션 전체적으로 양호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앞 타이어 tread는 약 80% 이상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쪽 전체적으로 보고 계시고 또 상단 썬팅 상태도 보여드리고 있지만 외관 컨디션 그야말로 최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뒤쪽 휠 컨디션 대체로 양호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 뒷타이어 tread는 앞 타이어와 마찬가지로 80% 이상 상당히 넉넉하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후면부 쪽을 보고 계시는데요. 어메이징 크루즈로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훨씬 더 세련된 느낌의 후면부 모습 보시고 계시고요. 하단에 보시게 되면 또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보시게 되면요, 크루즈 차량 준중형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널찍한 트렁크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열 시트가 또 6대4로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훨씬 더 긴 짐이나 많은 짐 실으실 때 조금 더 유용하게 쓰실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또 하단에는 보조 수납 공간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잘 안 쓰시는 짐들 이곳에 보관하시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쓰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지금 제가 조수석 쪽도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차량 확실히 이 연식 대비 관리 상태는 너무나도 우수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흰색 차량의 이 정도 외관 컨디션이면 정말 너무나도 최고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실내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2열 시트 한번 열어봤습니다. 와, 2열 시트는 진짜 확실히요, 준중형 차량 2열에 보통 탑승 많이들 안 하시잖아요. 이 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 2열 시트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깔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1열 시트 안쪽 보시게 되면 전동접이 사이드미러와 또 윈도우 기능 만나보실 수가 있고, 오토라이트 모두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가죽 시트 약간의 사용감은 있는 차량이지만 운전석과 조수석 시트 컨디션, 나머지 부분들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는 나쁘지 않은 모습 현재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실내에 한번 탑승해 봤습니다. 실내 내장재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크게 나쁘지 않은 양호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버튼 시동 눌러보겠습니다. 네, 시동은 걸자마자 바로 일발 시동 잘 걸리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현재 15만 킬로 주행된 모습과 경고등이나 특이사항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상단에 보시게 되면 아틀란 내비게이션 깨끗하게 매립되어 있습니다. 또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중반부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블루투스 기능까지 모두 쓰실 수 있는 미디어 컨트롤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하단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3단 조절 가능한 차량입니다. 또 핸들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모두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지금 제가 차량 엔진룸 열어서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쉐보레 1.4 터보 엔진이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고 계시고요. 누유누수에 대한 특이사항도 없지만 요때 애들 이제 쉐보레 차량들 어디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되죠? 예, 바로 냉각수 탱크 잘 보셔야 됩니다. 지금 보조 탱크 모습 보시게 되면 냉각수 색상 상당히 선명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이렇게 선명하게 특이사항이 없어야 추후에 큰 문제가 안 생기고 현재 컨디션이 아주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또 지금 제가 성능지 띄워드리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외판 단순 교환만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누수에 대한 특이사항도 전혀 문제 없는 차량입니다. 정말 그 어떠한 그 현대기아 차량들의 어떤 그런 이제 잔고장이나 이런 이제 약한 그런 이제 차체나 이런 것들이 좀 걱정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최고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예, 오늘 준비했던 차량 쉐보레 크루즈 1.4 터보 모델 LTZ 최고 등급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2016년식에 15만 킬로대 주행된 외판 단순 교환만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동급의 아반떼 K3 1.6이랑 좀 차이가 있는 부분이 1.4에 터보를 얹었기 때문에 자동차세에서도 훨씬 더 절감하실 수가 있고 또 연비 좋은 그런 아주 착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기본적인 옵션 구성도 보여드린 것처럼 아주 탄탄하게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었죠. 그래서 오늘 준비한 이 크루즈 차량, 저희 꿀차에서 준비한 차량 금액 알선 수수료 없이 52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에 요래요래 올라가고 있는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를 바라겠고요. 저희는 전국탁송 전액할부 모두 다 가능한 업체이기 때문에 집 앞에서 완벽하게 점검된 차량 마음 편하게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꿀차 중고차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